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3과목 소방관계법규 나가죠. 그래서 41번은 이 하자 보수 보증기간인데 틀린 걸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요 하자 보수 보증기간이 잘못 나열된 거를 찾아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이 하자 보수는요, 요 기계 분야는 일반적으로 이건 3년이고요. 그 다음에 요 전기 분야는 2년이 되는데, 요 기계 분야에 뭐가 들어가냐면 요 자동화재 탐지 설비가 전기 분야지만 3년이라는 거. 그 다음에 요 전기 분야에서는 요 피난기구 있죠? 피난기구는 대부분 요 기계 분야인데 요거는 2년이라는 거. 두 개 여러분이 구분해서 정리를 좀 해 놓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유도등은 전기 분야니까 2년 맞죠? 자동화재 탐지 설비 전기 분야지만 이건 3년. 스프링클러 기계 분야니까 3년. 자, 무통은 무선통신 보조 설비는 전기 설비이기 때문에 3년이 아니고 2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바로 틀린 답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하자, 보수, 보증기간 보면 요 2년은 대부분 다 전기 분야인데 피난기구가 하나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 3년은 대부분 다 기계 분야인데 여기 자동화재 탐지 설비, 이게 전기 분야인데 3년이라는 거, 요 두 가지만 여러분이 정리하시면 쉽게 여러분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러면 42번 가죠. 자, 42번은 간이 저장 탱크죠. 이 간이 저장 탱크는 용량이 작아요. 600리터 이하고 탱크도 3개 이하로 설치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간이 저장 탱크는 3개 이하만 설치할 수 있고, 동일한 품질의 간이 저장 탱크는 둘 이상 설치 금지. 자, 동일한 품질이라는 것은 휘발유. 탱크가 이렇게 3개가 있으면 휘발유, 여기 휘발유, 여기 경유. 이건 2개, 동일한 품목이니까 2개 이상 설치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옥외 탱크 주위에는 1m 이상의 공지도 해야 되고, 탱크하고 전용실 벽과의 사이는 0.5m 이상.
용량 600리터 이하, 두께 3.2mm 이상 강판, 70kPa의 압력으로 10분간 수압시험 했을 때 변형이나 누설, 누수가 없어야 되죠. 또 밸브 없는 통기관, 통기관의 지름은 25mm 이상. 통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탱크가 있으면 여기에다 이렇게 설치하는 것이 통기관이죠. 그래서 통기관의 지름은 25mm 이상, 선단의 높이 지상 1.5m 이상, 45도 이상 구부린다는 거, 그 다음에 인화 방지장치 설치한다는 거, 이건 여러 번 여러분이 법규는 읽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맞는 거 찾는 거죠. 맞는 거. 통기관의 지름 40이 아니고 25mm 이상이죠. 예, 용량 600리터 이하. 2번이 맞는 얘기죠. 탱크 주위에 공지 1m 이상이죠. 자, 수압시험은 50이 아니고 70kPa 10분간 실시해서 새거나 변형이 없어야 되죠. 43번 가죠. 자, 43번은 경보설비에 해당되지 않는 것. 자, 이 소방시설은요, 삼소, 경, 피죠. 자, 소자 3개 들어가는 거, 소화설비, 소화 용수설비, 또 들어가는 게 소화활동설비죠. 소방시설은 크게 소화설비, 소화용수설비, 소화활동설비, 경보설비, 피난설비, 6개, 5개로 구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소화설비는 화재를 직접 진압하는 데 사용되는 설비, 경보설비는 화재 발생 사실을 관계인에게 알려서 사람이 대피하게 하는 거, 피난구조설비는 실질적으로 피난에 이용되는 뭐 완강기라든가 뭐 구조대라든가 이런 것이 바로 피난구조. 소화용수설비는 소방 공무원들이 주로 사용하는 거죠. 소방대, 상수도, 소화수조, 저수조. 또 소화활동설비, 이놈은 재연이나 연결송수관, 연결살수, 비상콘센트, 무선통신 보조, 연소방지에서 여러분 이거 3년 무제비. 연자 3개 들어가는 거 있죠. 연결송수관, 연결살수, 연소방지, 무선통신 보조설비, 재연설비, 비상콘센트 설비. 그래서 경보설비에 해당되지 않는 거는 요 2번에 무선통신 보조설비는 소화활동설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굳이 암기하지 말고요. 계속 반복적으로 읽다 보면은 저절로 여러분이 구분할 수가 있어요.
44번 가죠. 용어에 대한 설명인데 맞는 것 찾는 거죠. 자, 소방시설은 소화설비, 경보설비, 피난설비, 소화용수설비, 그 밖에 소화활동설비로서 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거 맞죠? 요게 1번이 맞는 거예요. 자, 2번은 소방시설은 누가 정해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거죠. 요게 틀린 거고. 3번도 마찬가지예요. 소방청장령 이런 건 없어요. 대통령령으로 정하죠. 시도지사령도 없죠. 이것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거죠. 그래서 44번은 1번이 맞는 답. 자, 45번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화재 현장에서 출입을 통제하기 위해서 설정하는 구역이 뭐냐? 이게 소방활동구역이죠. 그래서 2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소방활동구역 설정은 소방대장은 누구예요? 이건 소방본부장이나 소방서장으로서 화재 현장을 직접 지휘하는 사람이죠. 다음 46번 가죠. 여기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 설치해야 하는 대상. 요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 주방이 있어야 되는데 주거용이에요. 주거용 주방이 있는 곳이 아파트하고 또 어디가 있어요? 오피스텔이죠. 또 주거용 주방이 있는 모든 층에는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에 이건 모든 층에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 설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것은 요 1번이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소화기구, 소화기 설치 대상은 연면적 33제곱미터 이상, 그다음에 가스시설, 발전시설, 전기저장시설, 국가유산, 예전에는 이거 지정문화재라고 했는데 이제 국가유산, 터널, 그다음에 주거용 주방자동 소화장치, 아파트, 오피스텔의 모든 층. 그다음에 47번 가죠. 자, 47번은 특수가연물의 저장 취급 기준인데 석탄, 목탄류를 발전용으로 저장하는 경우 요거를 제외해야 되죠. 이거 잘못되어 있네요. 를 제외하고 쌓는 부분의 바닥 면적은 몇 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되냐. 살수 설비를 설치하거나 특수 가연물이 포함되도록 대형 수동소화기 설치하는 경우죠. 그래서 여러분이 특수가연물 저장 취급 기준을 보면은 품명, 최대 저장 수량, 단위 부피, 질량, 관리 책임자의 성명이나 직책, 연락처, 화학기 취급의 금지 표시 설치. 자, 석탄이나 목탄류를 발전용으로 설치하는 것은 제외죠. 품명별로 구분해서 쌓아야 되고, 저장 기준을 보면 일반적인 기준은 높이가 10m 이하. 그런데 살수 설비나 대형 소화기 설치했을 경우에는 15m 이하. 자, 바닥 면적은 일반적인 기준이 50, 석탄, 목탄류일 경우는 200. 살수 설비나 대형 소화기 했을 경우에는 200이 기준이지만 석탄, 목탄류일 경우에는 300 이하라는 거. 그럼 이건 구분해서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하셔야 되겠네요. 최소 6m 이상 간격 유지, 쌓는 높이보다 0.9m 이상 벽을 설치할 경우는 제외. 쌓는 부분의 요 바닥 면적 사이 기준이죠. 실내는 1.2m나 쌓는 높이의 2분의 1 중 큰 값을 기준으로 하고, 실외는 3m 또는 쌓는 높이 중 큰 값 기준 이상이라는 거. 그래서 47번은 살수설비 설치하고 특수가연물이 포함되도록 대형 수동식 소화기 설치한 경우죠. 그 쌓는 부분의 바닥 면적을 물어봤으니까 요 석탄 목탄류니까 300제곱미터 이하가 되는 거죠. 그래서 3번이 바로 답이 되겠네요. 48번 가죠. 자, 48번은 소화설비를 구성하는 제품 또는 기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 찾는 거죠. 자, 여러분 소방용품을 보면은 소화설비를 구성하는 제품 또는 기기, 경보설비 구성하는 제품 기기, 피난구조설비 구성하는 제품 또는 기기, 소화용으로 사용되는 제품 또는 기기, 그 다음에 그 밖에 행정안전부 령으로 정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가스 누설경보기는 해당이 없는 거죠. 그래서 1번이 바로 답이 되고요. 특히 여러분이 여기 소화약제도 소화용품이고요. 여기 방염제 있죠. 이런도 소화용품이라는 거 같이 여러분이 정리하셔야 되죠.
49번 가죠. 화재 예방 강화지구의 그 지정 대상 지역에 해당되지 않는 것 찾는 거죠. 자, 여러분이 화재 예방법에 보면은 화재 예방 강화지구의 요 지정 등이 있는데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 지정권자는 시도지사, 화재 안전조사는 소방관서장이 하는 거고, 화재 안전조사 실시 주기는 연 1회 이상, 훈련 교육도 연 1회 이상, 훈련 및 교육 통보는 시행일 10일 전까지. 그래서 여기 지정 대상 지역을 보면 시장, 공장, 창고, 목조 건물, 노후 불량 건축물, 오염물 저장 처리시설, 석유화학 제품 생산 공장 지역, 산업단지, 소방시설, 소방용수시설, 소방출동로가 없는 지역, 그다음에 물류단지, 소방관서장이 인정하는 지역 이렇게 나오죠. 총 10가지예요. 마찬가지로 이거 암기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요 지정 대상 지역이 보면은 화재가 발생하면 대형 화재로 번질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닌 것은 여기 금융업소 밀집지역, 이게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 50번 가죠. 자, 근린생활시설하고 거리가 먼 거. 자, 안마원 근생 맞죠? 조산원 근생 맞고 한의원 맞는데, 요 무도학원은 요거는 의락시설이에요. 춤 같은 거 추는 데 있죠? 그러면 의락시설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근생시설은 슈퍼마켓 1000제곱미터 미만, 그다음에 휴게음식점, 일반 음식점, 기원, 노래연습장, 단란주점, 요건 150제곱미터 미만만 근생시설. 그다음에 탁구장은 500제곱미터 미만, 종교 집회장은 300제곱미터 미만만 근생시설에 해당이 되죠. 교회 같은 경우 큰 경우는 종교 집회시설에 해당이 되는데, 작은 그 상가교회 있죠? 300제곱미터 미만, 이런 거는 근생시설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51번 가죠. 소화활동설비가 아닌 거. 소화활동설비는 3년 무제비라고 그랬죠. 연자 3개 들어가는 거. 연결 송수관 설비, 연결 살수 설비, 연소 방지 설비. 연결 송수관 설비, 연결 살수 설비, 연소 방지 설비, 무선통신 보조 설비, 제연 설비, 비상 콘센트 설비. 3년 동안 제비가 안 오면 흉년이 든다. 옛날에 그런 얘기 많이 했었죠. 3년 동안 제비가 안 오면 흉년이 든다 해서 3년 무제비. 이게 바로 소화 활동설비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아닌 것은 여기 비상방송설비, 이건 경보설비에 들어가죠. 다음에 52번 가죠. 소방법상 소방대상물이 아닌 거. 자, 소방대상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건축물, 차량, 선박, 항해 중인 선박은 소방대상물이 아니에요. 항구 안에 매어둔 선박만 소방대상물. 선박 건조구조물, 산림, 그 밖의 공작물 또는 물건이죠. 자, 산림은 소방대상물 맞죠? 선박 건조구조물, 조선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조선소. 차량도 마찬가지로 소방대상물 맞는데, 요 항공기 있죠? 지상에 착륙된 항공기는 소방대상물이 맞는데, 날고 있는 비행기 있죠? 하늘에. 그거는 소방대상물이 아닌 거죠. 그래서 3번이 여기서 답이 되겠네요. 그다음에 53번. 소방시설업 등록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것. 자, 여러분 소방시설업. 소방시설업은요, 소방시설 설계업이 있고, 설계대로 공사하는 공사업이 있고, 공사를 제대로 하는, 확인해주는 감리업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방염처리업. 이게 바로 소방시설업이에요. 자, 피성년 후견인은 소방시설업을 할 수가 없고요. 소방시설업의 등록이 취소된 날로부터 3년이 지난 자, 이 사람은 할 수가 있어요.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은 할 수가 없는데, 이게 3이 아니고 사실 2가 돼야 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2번이 틀린 답이에요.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으면 안 되죠. 2년이 지나지 아니하면 소방시설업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소방시설업 등록 결격사유 여러 번 읽어보시면 되죠. 다음이 54번 가죠. 자, 시도지사가 서로 상호 응원협정을 체결하고자 할 때 포함되어야 할 사항이 아닌 것. 여기 보시면 상호 응원협정 체결사항, 소방활동에 관한 사항, 응원 출동 대상 지역하고 규모, 그 다음에 소요 경비, 부담에 관한 사항이죠. 그래서 아닌 것은 금방 여러분이 찾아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소방 신호 방법, 통일을 할 그런 그 내용은 협정을 체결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건 다 통일이 되어 있는 상태죠. 55번 가죠.
이 소방본부에서는 소방서죠. 소방서는 화재가 발생하면 소방본부에다 보고하죠. 소방본부 상황실에다가. 소방본부는 다시 소방청에 상황실에 보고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고사항이 아닌 거를 찾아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상황실에 실장의 업무 등에 보면은 보고사항이 있죠. 사망자 5인 이상, 사상자 10인 이상, 이재민이 100인 이상 발생했을 경우 재산 피해액 50억 원 이상, 또 여기 지하철, 지하구의 화재, 관광호텔, 층수 11층 이상 건축물, 지정수량 3000배 이상의 위험물 제조소, 층수가 5층 이상이거나 객실이 30 이상인 숙박시설, 층수가 5층 이상이거나 병실이 30개 이상인 종합병원. 쭉 이거 나오는데 여러분 이건 읽어보셔야 되는 내용이고, 해당되지 않는 거 여기 보시면 위험물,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 이건 지정수량 1000배가 아니고 3000배예요. 그래서 3번이 틀린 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 56번 가죠. 자, 56번은 소방안전관리자. 이거 매번 나오는 거예요. 선임은 누가 하는 거예요? 관계인이 하는 거죠. 누구를 몇 월 며칠자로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한다. 이거는 안전관리자가 퇴임하거나 아니면 뭐 해고를 당한다든가 했을 경우에는 30일 이내에 선임하고 소방서에다가 이제 선임 신고를 하는 거죠. 요거는 14일 이내. 그러니까 30일 이내에 선임을 하면 돼요. 누가 좀 퇴직을 했을 경우 30일 이내 선임하고 14일 이내 신고니까 약 44일간의 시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선임이니까 30일 이내. 선임 신고는 14일 이내. 그다음에 57번 가죠. 특수가연물 저장 취급 위반했을 경우, 특수가연물 저장 취급 위반하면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여기 답이 지금 오타가 났는데 이게 50만 원이 아니고 이게 200만 원이죠. 이것도 삭제가 돼야 되겠네.
여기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다 여러분이 암기할 수는 없어요. 읽어보고 자주 읽어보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58번. 이 소방관계 법규는요, 1차 시험만 통과하면 2차 시험하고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에 1차 시험 때 여러분이 그냥 통과, 그러니까 60점 이상만 맞으면 돼요. 그래서 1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 아닌 것 찾는 거죠. 자, 여러분 특급은 층수가 50층 이상. 그 다음에 요 층당 우리가 높이는 얼마로 계산하냐면 4m로 계산해요. 그래서 50층이니까 높이가 20m 이상인 요 아파트. 자, 일반 건물은 30층 이상, 높이가 120m 이상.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아파트는 항상 층수를 계산할 때 지하층을 제외해요. 근데 일반 건물은 지하층을 포함해서 층수를 계산한다는 거. 자, 아파트를 제외한 연면적 10만 제곱미터 이상이 특급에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1급은 30m 이상, 높이는 120m 이상인 아파트. 일반 건물은 15,000제곱 이상, 층수가 11층 이상, 가연성가스 1000톤 이상. 자, 2급은 옥내나 스프링, 물분무 등 설치 대상, 가연성가스 100톤 이상 1000톤 미만. 그 다음에 지하구, 공동주택, 보물 또는 국보로 지정된 목조 건축물. 자, 3급은 주로 요 간이 스프링클러하고 자탄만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3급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1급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요 지하구는 요건 2급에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59번 가죠. 자, 59번은 증축이나 또는 용도 변경했을 경우에 특례 기준인데 옳지 않은 것 찾는 거죠. 자, 이 내용은요, 여러분이 여러 가지 복잡하게 설명되어 있지만 용도 변경되는 부분에 대해서만 화재 안전 기준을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3번이 바로 틀린 거죠. 용도 변경될 경우에는 기존 부분을 포함한 전체에 대해서가 아니고 용도 변경된 부분만 화재 안전 기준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3번이 바로 틀린 답. 다음 60번 가죠. 자, 60번은 사류연물 일석유류 수용성 액체 지정수량을 물어본 거죠. 자, 여러분 사류가 시험에 이제 지정수량이 잘 나오는데 사류는 인화점에 따라서 특수인화물 1석유류, 알코올류, 2석유류, 3석유류, 4석유류, 동식물 유류죠. 그래서 지정수량은 이게 5월 24일하고 10월 26일. 10월 26일은 박 대통령 서거일이죠. 동식물 유류는 만. 그래서 이 사류는 지정수량 단위가 리터예요. 요 사류의 물만 지정수량이 리터고 나머지는 다 킬로그램이죠. 그래서 특수인화물 50리터, 1석유류 200, 알코올류 400, 2석유류 1000, 3석유류 2000, 4석유류 6000이 되죠. 동식물류는 10,000리터. 그런데 수용성일 경우에는 1석유류는 수용성은 400, 알코올류는 다 물에 녹기 때문에 그대로 400이고요. 2석유류는 수용성일 경우에는 2000, 3석유류 수용성일 경우에는 2배죠. 4000, 4석유류는 수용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지금 1석유류죠. 수용성일 경우에는 지정수량이 400리터가 되는 거죠. 꼭 이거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인화점이 요 1석유류가 21도씨 미만이죠. 2석유류가 21도씨 이상 70도씨 미만, 3석유류는 70도씨 이상 200도씨 미만, 4석유류는 200도씨 이상 250도씨 미만. 요 인화점에 따라서 구분한다는 것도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